안녕하세요. 멋진 선배들과 함께하는 유학 길잡이 공맵티비의 호스차입니다. 오늘은 제이와이피가 아닌 IB 엠와이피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이비는 삼 세부터 십구 세까지의 PYP, MYP, DP, IBCC 등 네 개 과정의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IB 피와이피는 삼 세부터 십이 세까지 여섯 개 과목이며 엠와이피는 십일 세부터 십육 세까지 여섯 개 과목, 아이비디피는 십육 세부터 십구 세까지의 여섯 개 과목입니다. MYP 교육과정의 특징. 중등 교육 프로그램인 엠와이피는 십일 세부터 십육 세를 대상으로 하고 있으며 사용 언어는 어떤 것을 사용해도 가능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는 IB Diploma 프로그램 과정으로 가기 전 준비 과정으로의 의의도 있습니다. 엠와이피를 마친 학생은 아이비디피나 씨피를 수행할 수 있는 준비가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여덟 개 교과군인 언어와 문학, 개인과 사회, 수학, 과학, 체육과 건강, 언어 습득, 예술, 디자인이 있습니다. 또한 엠와이피는 피와이피의 교과 통합적 주제를 확대, 발전시킨 글로벌한 맥락과 개념에 집중하고 탐구합니다. 그 주제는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정체성과 관계성, 개인의 신체적 표현과 문화적 표현, 시공간 속의 위치 결정, 과학과 기술의 혁신, 공평성과 발전, 글로벌화와 지속 가능성. MYP 교과목. MYP 교과목은 여덟 개의 교과군으로 언어와 문학, 개인과 사회, 수학, 과학, 체육과 건강, 언어 습득, 예술, 디자인을 그룹으로 운영합니다. MYP 수행과제와 평가. 수행과제의 경우 학생들은 개인 프로젝트를 수행해야 하며 지역사회의 봉사와 관련된 공동체 프로젝트도 수행하게 됩니다. 최종적으로 평가에 있어서는 외부 평가와 내부 평가를 실시하게 됩니다. 먼저 외부 평가의 경우 언어와 문학, 과학, 수학, 개인과 사회, 교과 초월의 간학문적 학습을 평가하며 내부 평가에서 언어 습득, 체육과 건강교육, 예술, 디자인 교과군의 경우에는 학생들의 포트폴리오로 자체 평가를 실시합니다. 이러한 평가는 IB 시험관이 채점을 하며 이후 외부에서 그 결과를 조정하여 객관성을 확보합니다. 개인 프로젝트에 대한 평가는 자체적으로 학교 내에서 평가와 채점을 실시하며 역시 외부의 확인을 통해 최종 점수를 조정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IB 엠와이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